자, 반갑습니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쿠마입니다. 어, 오늘은 약간 좀 진지하게 어, 제가 어, 며칠 전이죠. 며칠 전에 저한테 춤을 제대로 배워보고 싶다는 동생이 있어가지고 이제 거의 두 달간 이제 좀 빡세게 가르쳐가지고 어, popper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, 오늘부터 이제 저와 같이 함께 할 우리 내 제자 이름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열아홉 살 이연지라고 합니다.
네, 연재라는 친구고 오늘부터 저랑 이제 기본기부터 탄탄하게 어, 팝핀을 해가지고 두 달 안에 프리스타일을 출 수 있을 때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나중에 이제 저랑 같이 팝핀을 좀 출 수 있게 되면은 그때 영상을 같이 안무를 맞춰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 안녕.